시그마 부좋아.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부좋아. 뒤에 하나 물려.
호그님 좀 앞으로 가봐 제발.
힐러 물림.
자꾸 숨지 말고.
뒤에 트레. 트레 필. 역행 빠졌고.
호그 앞으로 가야지 내가 열을 채우지. 아, 나 힐, 나 힐.
라인 필, 라인 필.
라인부터 라인부터 라인부터. 아, 라인에서만 안 돼.
지금 라인이 솔직히.
호그님 이거 너무 맞는데? 라인에서
너 이거 상대 시그마라서 이거 뭐 어차피 잘 안 될 텐데.
시그마 시그마 나 힐 좀. 나 자탄인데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망치 있을 것 같은데? 라인 필.
라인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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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나 궁 있다.
뒤에 트레, 뒤에 트레. 트래커, 트래커. 라인 부좋아. 맥크리 오른쪽에, 맥크리 오른쪽에, 맥크리 오른쪽.
호그야 너 좀 아껴봐. 나랑 같이 있어. 아 씨.
나이스. 라인 부좋아.
나 궁 쓰면 호응해줘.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여기까지는 아직 괜찮아. 나 초월 쳤어요. 겐지 힐 주는 중.
이거 화물 좀 붙어줘.
시그마 보자. 시그마 반피, 시그마 반피. 겐지 거기 힐 안 돼.
힐 좀 줘봐. 나 힐 좀 줘봐. 나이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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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뒤에, 라인 뒤에 혼자.
라인 라인 거. 마리아 킬 오지게 좀 해봐.
우리 하나 죽었다. 뒤에 트레. 트래커, 트래커, 트래커.
트래커.
시그마 보자, 시그마 보자. 시그마 필.
시그마 컷.
Wow, nice, nice, nice. Good, good. 이 맥크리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궁도 못 채워놓고 무슨 젠야타 초월 쓸 때까지 궁 안 쓰잖아. 뭘 아니야. 라인 보자. 라인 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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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와, 존나 아깝다. 맥크리 저기 2층에. 윈선 점프를 해, 점프를.
들어가봐. 윈스 들어가봐.
따라가지 마십시오.
아니, 안 들어갈 거면 왜 한 거야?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아, 이거 나 누웠다. 라인 보자. 라인 반피야, 라인 반피. 나이스.
다 잘 껐어.
나이스. 안 죽었는데? 한조 보자, 한조 보자.
겐지야 그냥 빼라 이거. 윈스 말고 그냥 라인 해주면 안 돼?
겐지 1좀 인정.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자리야 1배, 자리야 1배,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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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자리하고 자리야 자리야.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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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아, 겐지. 아깝다. 이선이 빠져야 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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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부조화야, 이거. 개피, 개피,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필, 라인 필. 메르시, 메르시. 아나 보자. 맥크리 보자. 아니, 둠피 보자. 둠피, 둠피, 둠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하모리, 하모리, 하모리 자리야. 하모리 자리야. 둠피 보자.
자리야 둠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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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피. 둠피 개피 진짜 따개피. 이거
한조 보자, 한조 보자.
한쪽 개피 한쪽 개피 한쪽 거.
라인 보자.
야, 나 제발 힐 좀, 나 제발 힐 좀.
힐 좀 줘, 힐 좀 줘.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자리야 보자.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거.
겐지 좋아줄게. 좋아, 떨어졌다, 겐지. 나 초월 찼어.
자, 계속 움직입시다.
한조 부조화. 한조 부사 계속 달려있어.
수면 빠졌다.
하나님 이거 마이크 되시면은 이거 힐 달라고 계속 말하세요.
네.
라인 부조화.
라인 1 줘봐. 나이스.
이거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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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둠피 라인 잔다, 둠피 라인 잔다.
라인 부조화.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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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뽕뽕 갈래 아니면 자탄부터 갈래?
겐지 한조 보자, 한조 보자. 잘해보자.
아.
잘해, 잘해, 잘해.
고맙군요.
둠피 부조화. 반피, 왼쪽에.
메르시카.
둠피 보자, 둠피 보자.
걔네도 묶였다.
한조, 아니, 뭐냐, 호그 보자.
나이스. 한조 봐봐, 한조 봐봐.
아나 보자, 아나 보자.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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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보자.
거대한 꿈속
바티 보자, 바티 보자. 도착했어, 도착했어. 둠피, 둠피 보자, 둠피 보자. 둠피 왼쪽에. 둠피 보자. 겐지 힐 중이고.
가고 있다.
공격 생성.
왼쪽 둠피.
이 하나는
호그 보자. 호그 보자, 호그 보자. 와, 나이스.
점수 3대 0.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훈련 때처럼 하면 됩니다. 머릿속에 그리고
적의 공격까지 30초.
이미 늦었어.
애쉬 한 가지는 인정해야지. 갱단 하나는 제대로 키웠다는 점. 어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 돼.
잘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 돼.
아니요.
초월 몇 번 썼는지 안 적혀있네, 탭 누르면은.
알겠어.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그럼 또 쓴 것 같긴 해.
세네 번 썼어. 세네 번 맞아.
겐지 좋아, 달아줄게.
인데도 윈스로 하는 거면 그냥 동물농장.
상대 겐지 보자.
나이스 겐지가.
어야, 씨, 해킹 존나 따가워. 겐지.
자리야 오지게 좀 케어해봐.
겐지 보자, 계속 따라놨잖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라인 보자. 라인 반피고.
뒤에 있는데.
왼쪽 맥크리, 왼쪽 맥크리 보자. 나이스 겐지.
야, 쉣. 일로 와봐, 얘들아, 일로 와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좀 라인.
치료해 주세요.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야타 보자, 야타 보자.
그냥 볼게. 그냥 진야커.
야타 보자. 아나 보자. 야, 이 바보야. 그걸 가서 자면 어떡해.
반갑습니다.
오, 뒤에 윈스턴 여기 방 안에, 힐 방 안에. 와, 저 미친.
얘들아 왜 안 와? 여기 자리 먹으면 되잖아.
맥클 좀 보자.
자리야.
맥클이야, 씨발, 나와, 지붕 밑에서. 자리야 보자. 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야, 2층 조심해.
뒤에 겐지 보자, 뒤에 겐지 보자.
실험이 더 필요하겠.
어, 나이스 겐지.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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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잘했어. 나 궁 있다. 야, 그만 가, 그만 가.
아, 나 가능함?
겐지야, 제발 흥분. 됐어.
2층에 겐지 사운드 한다, 이거. 2층에 겐지 있어, 이거. 무조건 있어.
안녕하세요.
알겠다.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
반갑습니다.
너?
안녕하세요.
아님 말고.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
아니요.
그니까, 있다니까. 이거 발소리 난다니까.
아니요. 아니요.
윈스턴 보자, 이거.
미안, 앞으로 나오시지.
앞으로 뛰어봐.
와, nice, nice.
빨리 도망치는 게 좋을 거다.
아니, 뽕 이거, 아이고, 밥이다.
그래, 맥클 보자, 맥클 보자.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자리야 반핀데? 가자! 완스톤!
안 돼.
아니요.
야, 안 돼.
아니요. 아니요.
자,
나나,
작디 작은 한 걸음이지만 아니요.
겐지 앞에 가도 돼. 나 주방 있다.
나 그거 있다, 나노. 아니, 나노 한다. 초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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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월.
야, 호빵 깨봐, 호빵 깨봐, 제발. 빨리 얘들아, 호빵 깨라.
윈스턴 보자, 윈스턴 보자.
다 모았어, 다 모았어.
석양.
초월 뺐다, 초월 뺐다.
아무도 날 막을 수는 없.
겐지, 겐지, 겐지.
상대 초월도 빠졌다.
윈스턴 이거 보자고. 이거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아니, 뒤에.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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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필, 야타 필.
그냥 용검 안 될 것 같은데? 가능하냐? 나이스.
아, 근데 이거 풀벤이라서 아깝다, 이거. 좀만 천천히 되고, 하나만 막아. 상대 야타 빠지고, 브리기타 있어.
얘들아, 얘들아, 좀만 뒤로 빠져, 좀만 뒤로 빠져. 딜러 없다.
바티스트 나옴. 모이라 나옴. 우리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윈스 개피, 윈스 개피, 윈스 개피.
하나 힐 줄게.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자리야 필.
자레커.
윈스턴 보자. 그 위에 맥크리, 위에 맥크리.
윈스커.
트레 줄게, 트레 줄게.
뭐야, 윈스 무섭다. 야, 겐지 개피.
겐지 보자, 겐지 보자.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이거, 그 윈스턴 보자 달았어.
모이라 개피.
그게
모이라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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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안녕하세요.
겐지 보자, 겐지 보자. 반피, 반피, 반피. 필, 필, 필.
이제
싸가지 없는 자식, 싸가지 없는 자식.
나이스.
잘해, 잘해보자. 잘해, 필, 잘해, 필.
맥크리퍼. 이거 빨리 막아봐 이거.
나이스, GG. 크리, 크리. 나 딜동이다.
나 딜은이야. 나 딜은.
어?
어?
유진 그럼.